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차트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타점을 높여드리는 차트 고수입니다. 오늘 알테오젠 주주분들, 예비주주분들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내용을 시원하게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저는 오히려 긍정적인 신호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게 십이월 팔일 날 코스피 이전 상장에 대한 논의가 만들어질 텐데, 요거 가지고 변동성 커지기 전에, 지금 요거 재미없다고 지루하다고 얘기하신 분들 많았는데 오늘 변동성 만들어 줬습니다. 이게 어, 가만히 조용한 것보다 차라리 변동성을 만들어서 오늘 드디어 매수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어, 조용한 것보다 사실 이렇게 변동성을 한번 터뜨려주고 거래대금 만들어줘야 시장에 대한 유-, 이제 관심도가 높아지기 시작을 하면서 좀 상방으로도 빨리 갈 수가 있거든요. 그동안 그렇게 막 스테이블 코인처럼 안 움직이던 이런 알테오젠이 오늘 아래꼬리 길이 보세요. 되게 빠르게 하락을 하고 되게 빠르게 회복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걱정하고 계신 분들이 계실까봐 일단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할로자임에 대한 이제 특허권 분쟁 소송 때문에 머크가 독일에서 가처분 인용이 되면서 판매 금지가 만들어졌습니다. 판매 금지가 만들어졌는데 이게 진짜 커다란 악재였다라고 하면은 뭐 알테오젠은 지금 기대감 때문에 키트루다 에스씨 가지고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잖아요. 근데 그럼 하한가를 가도 이상한 게 아닌데 요 정도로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매수세가 터진다? 완전한 악재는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차트 수급만 보더라도 괜찮다라는 걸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가처분이라는 거는 완전하게 이제 본심판으로 넘어간 게 아닙니다. 이제 본안 소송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제 집행 정지만 잠깐 이제 수용을 해준다, 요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나서 요거는 이제 항소가 가능합니다. 우리가 과거에 비슷한 사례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메디톡스랑 대웅제약이랑 보톨리늄 톡신 균주 관련된 소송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일 날 메디톡스가 대웅제약이 가지고 있는 보톨리늄 톡신에 대한 특허권 분쟁 소송을 진행을 하면서 손해배상 청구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에 대한 거를 가처분 승인을 해줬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일 날 노보타에 대한 판매 금지가 떨어졌습니다. 정말 대웅제약도 막 큰일이다 뭐 이런 얘기 나왔거든요. 근데 이거를 항소를 하면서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오일부터 십칠일 요 사이에 집행정지를 신청했고 법원이 받아들이면서 판매금지 결정이 바로 정지가 되고 판매 정상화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본심으로 넘어가기 전에 어차피 가처분을 진행을 하면서 지-, 이제 판매 정지를 때리는 거는 항소하면 어차피 그거는 바로 정지가 될 수가 있어요. 어, 이제 항소를 받아들일 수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러, 그리고 나서 이제 이심, 삼심으로 넘어가는 기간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에 판매가 되는 거는 문제가 없어서 큰 악재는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일단은 독일만 가처분이 된 거기 때문에 유럽 전체적으로 되는 게 아니라 독일 한 국가만 약간 이슈가 나온 거고, 요것도 판매 정상화가 바로 진행이 될 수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해도 된다. 요거를 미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원래 독일이 가처분 인용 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원래 빅파마 기업들이 여기 독일 시장에서 하도 가처분 신청 때문에 판매 정지 됐다가 뭐 한다가 막 이런 식으로 되는 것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는 국가예요. 그런데 이번에 독일 법원이 그냥 특허가 등록이 돼 있으면은 어 너네 유효한 특허가 갖고 있으니까 니네 말이 맞겠네. 그럴 가능성이 있겠네. 가처분 신청해줄게. 일단 이렇게 하는 국가가 독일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 항소를 하면 또 금방 판매 정상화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번 악재가 사실은 커다란 악재는 아니라고 좀 보고 있고요. 원래 있었던 분쟁에 대한 이슈가 한 번 더 이제 진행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할로자임이 이제 키트루다 에스씨 관련돼서 우리도 조금 일부 로열티 좀 줘, 이렇게 협상하려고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국가 중에서 제일 큰 시장은 미국인데 독일에서 진행이 된 거는 독일이 제일 잘해주니까 일단 이거를 판매 정지를 걸어놓고 나서 협상을 하려고, 그 정도 제스처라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알테오젠이 진짜 커다란 악재가 아닌 게, 얘네가 지금 머크한테 준 계약 내용이 이제 얘네가 가지고 있는 플랫폼을 쓴 게 아니라 에이엘티 비포라는 이제 원천 재료 물질, 신약 물질을 공급을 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오 퍼센트 로열티를 받게 되는 건데, 결국에는 에스씨 제형으로 전환을 하는 기술은 누가 가지고 있어요? 머크가 가지고 있습니다. 머크가 가지고 있는 이 기술, 플랫폼 기술이 겹친다는 거예요. 에이엘티 비포가 겹친다고 뭐 소송을 거는 게 아니라 머크가 가지고 있는 요 에스씨 제형 전환 플랫폼, 요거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술이랑 겹친다. 요거에 대한 특허권 분쟁을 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알테오젠은 크게 문제가 안 됩니다. 근데 이제 한 가지 악재로 볼 수가 있는 거는, 그러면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플랫폼을 썼으니까 요거 인정하기 전까지 우리는 계속 딴지 걸 거야. 그래서 키트루다 에스씨 못 팔게 할 거야. 이러한 문제가 생기면 어떡하지? 약간 여기에 대한 심리 반영이 만들어지면서 이제 키트루다 에스씨가 빨리 팔려야지만 알테오젠 로열티를 가져갈 수가 있잖아요. 근데 그거에 대한 delay 될 수 있는 우려감, 그것 때문에 과민 반응을 하는 거긴 한데 사실 이렇게 빠질 문제는 아닙니다. 그래서 항소하면은 또 금방 판매가 될 수가 있는 거고, 유럽 전체적으로 이 이슈 때문에 판매 금지 신청이 될 거라는 가능성은 좀 미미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래 머크랑 할로자임이랑 계속 분쟁을 하고 있었던 상황이고, 사실 다른 국가도 그렇고 머크도 그렇고 딱히 별로 신경 안 쓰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할로자임만 계속 그냥 어, 어떻게든 태클 걸어 보려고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 건데, 결국에는 에프디에이 상용화까지 됐죠. 이게 진짜 문제가 되면은 상용화를 하는데도 브레이크가 걸렸을 텐데, 이제 품목허가 승인까지 만들어졌기 때문에 어, 잠깐의 노이즈로 끝날 가능성이 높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기술적인 분석을 본다 하더라도 이제 기관이 그렇게 많이 들고 있는데 오늘 매도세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거래대금이 많이 터졌는데, 그러니까 딱히 물량을 크게 안 잡고 있어요. 그래서 십이월 팔일 날 이벤트, 코스피 이전 이벤트가 만들어진다라고 하면은 여기에 대한 이슈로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한번 변동성을 좋은 타이밍에 만들어줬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알테오젠 뭐 이미 우리 소통방에 계신 분들 전부 다 수익 구간이라서 딱히 신경을 안 쓰고 있긴 하지만 이제 금방 올라갈 거라고 말씀드렸지만 일 주도 팔지 않았다는 거. 결국에는 요런 구간이 우리가 기회가 될 수가 있고요. 오히려 제가 뭐라 말씀을 드렸냐면 여기서 추가적으로 조정을 더 받으면서 좋은 자리가 나온다. 추가 매수를 좀 잡아드릴 수 있는 비중 애매하신 분들 수익이지만 더 살 수 있는 자리 잡아드리겠다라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매수를 안 하신 미보유자분들도 지금 구간을 잘 활용을 하셔야 되고요. 내가 이제 평단 관리를 하고 싶다. 여기서 샀다라고 하면은 내가 조금 더 아래로 평단을 낮추고 싶다. 아니면 비중이 애매하신 분들은 비중을 조금 더 늘려가지고 내가 수익을 극대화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잖아요. 그런 분들은 지금 구간을 적절히 잘 활용을 하면은 기회비용을 살리면서 기대 수익금을 더 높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어, 변동성이 확대가 되는 요 구간을 여러분들이 놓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어, 본문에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어, 신청할 수 있는 구독자 이벤트 링크가 있습니다. 문자로 보내는 링크가 있고요. 이제 구글 폼으로 신청하는 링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피씨로 보고 계신 분들은 구글 폼으로 신청을 주시면 되고요. 모바일로 보고 계신 분들은 문자로 신청하는 링크 터치만 하시면은 제 번호가 입력되어 있는 문자 메시지 화면 바로 입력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송만 눌러주시면 바로 구독자 이벤트 신청이 가능하시고, 요 구독자 이벤트 신청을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으로 입장이 가능하신데, 요 소통방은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독을 무조건 눌러주셔야지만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가능하시고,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는 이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알테오젠에 대한 타점, 난 더 사고 싶은데, 아니면 신규 진입 지금이라도 하고 싶은데 하시는 분들은 요거 신청을 주시면 제가 적절하게 타점 잡아드리고 정확하게 매도해야 되는 구간까지도 정확하게 제가 무료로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혼자서 어렵게 하지 마시고 연락 주셔서 좋은 결과 한번 같이 만들어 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